네.
아니, 이 근처에 어묵을 좀 잘하는 집이 있다고 그러던데.
아, 저기 무를 넣고 오뎅국을 좀 끓여보려고. 아니, 그냥 뭐 맛이 있나 없나 보는 거야. 이게 상했나 안 상했나 보는 거지.
상했나 안 상했나가 그런 거야.
어. 아,
아니, 밤 12시 다 됐는데, 이게 뭐야, 이 뭐. 봐봐, 이거 12시 10분 전이네. 아, 12시 전에 먹어야 되는데. 아유, 이거 한국에서 와가지고 그냥 봐도 맛있어 보이네.
음,
에이.
무 넣고 조금만 끓일게요.
이게 얼마 만에 먹는 오뎅이야? 집에 무도 있고 부자네.
음.
냉장고 1, 2. 냉동고가 드디어 또 나왔네. 이런 무는 이 터키에 없잖아.
아, 저기 한국 분이 농사를 좀 지어서 좀 팔고 계셔가지고 몇 개 샀어. 그래서 아니에요.
계속 나오는 거예요? 아니면 우도, 시즌이 있어?
예, 안 나오죠. 예, 겨울에만 나오니까.
야, 이건 이런 거 써도 되는 거야? 깨끗한 아침, 참. 이걸 먹으면 깨끗한 아침이 된다는 소린가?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마셔봐야 알겠고.
왜요?
아니, 물을 이빨로 가는 거 아니? 물을 주세요.
예, 물을 좀 넣어야 좀 맛이 시원할 것 같아서. 물을.
칼이 안 드는 것 같다. 칼을 새로 사야겠네.
아, 무가 뭐 워낙 이렇게 해가지고 물 잔뜩 넣고, 물 잔뜩 넣고 오뎅은 아껴야 되니까 많이 못 넣어요.
묵국 아니야 이거?
묵국으로 끓일까?
아니 왜?
더 하지 마.
아니 그만해 그만해. 뭐 이게 물을 많이 써.
그러네. 응.
물을 물 쓰듯이 쓰려고 그래. 자, 얘는 발포 비타민입니다. 비타민 C인데 발포 비타민이 흡수가 좀 잘 되죠. 저희가 먹고 있습니다. 자, 얘는 폴리코사놀입니다. 여러분 폴리코산 잘 아시죠? 여러분들 그 미리그램 수를 잘 확인하세요. 미리그램이 얼마나 되는지. 이거는 보세요. 이거 몇 밀리예요? 500밀리죠? 예. 코엔자임 Q10 200밀리 들어있고, 야, 옥타코사놀, 이야, 기가 막히네.
해동하는 거예요?
아니 뭐 해동도 하고 기름도 좀 빼고.
예.
겸사겸사.
아, 물을 먼저 볶는군요.
오뎅이랑 무랑 좀 볶아서.
자, 오뎅탕이 드는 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먹고 있는 약을 좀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얘는 그 탐슬로신이라는 그 전립선 비대증에 좋은 약입니다. 그래서 야간요 있을 때 좋은데, 얘만 하나 이렇게 0.4mm짜리 갖다 먹어서 되는 게 아니라, 칵테일요법이라서 이렇게 프로폴리스 나온 항생제입니다. 이거 천연 항생제죠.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아시죠? 이거 쏘팔메토 이렇게는 먹어줘야 야간요와 전립선 비대증 초기 증상을 확실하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. 요런 것만 먹는다고, 얘만 먹는다고 되지 않습니다. 같이 먹어줘야죠, 이렇게. 그래서 저는 전립선 비대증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칵테일요법으로 먹고 있습니다. 어우, 맛있겠다. 여기에 떡볶이도 먹으면 맛있는데. 어우, 소주를 그냥 한 병을 다 먹네. 아우, 쥐포도 있고. 잘 먹겠습니다. 오, 오, 매콤한데?
얼마 만에 드셔보시는 오뎅이에요?
아, 환갑 전에는 못 먹을 줄 알았어요.
근데 오뎅이 아주 쫄깃쫄깃해요. 내일 아침에는 거기에다가 떡을 좀 넣어가지고 떡국 비슷하게 끓여서 먹을까 봐요.
네.
내일 아침엔 그렇게 먹읍시다. 맛있죠? 뭐 말하면 뭐해. 아, 진짜 불쌍하다.
매콤한 게 진짜 맛있네.
고추를 좀 썰어 넣었어요. 매콤하라고. 맛있죠? 맛있게 드세요. 야식.
야, 내가 술을 잘 안 먹는데, 야, 진짜 소주는 맛있다.
네. <laughs> 자다가 일어나서 머리에 새집 짓고.
아, 그래요? 아, 끄세요. 얼른 그러면. 꺼.